수도 있습니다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째 번트를 댑니다. Kim Sang-soo의 번트 점수를 쥐어짜냅니다. Kim Sang-soo 그리고 이어지고 있습니다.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. 삼 구째를 밀어냈습니다. 이 타구는 절묘한 코스에 떨어집니다. Kim Sang-soo의
초구 맞는 Kim Sang-soo. 이번에도 초구 선택. 그러나 오, 지금 타구가 굴절되면서 중견수까지 갑니다. 삼 루 주자 홈까지. 한 점.
이제 쓰임새를 잘 못 찾는다 팀들이. 예.
변화구를 받아칩니다. 중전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. 홈으로 백홈됩니다. Two and two. 깊게 맞은 타구가 나옵니다. 우익수 앞에 이 타구가 떨어집니다. 삼 루 주자를 홈까지 불러들이는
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
아, 앞선 수비에서
빠른 타구인데요. 유격수 옆을 뚫고 지나갔습니다. Kim Sang-soo의 안타.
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밀어 때렸습니다. 이루수 잡지 못합니다. 빠져나가는 안타. 높은 공을 잡아당겼습니다. 왼쪽입니다. 좌익수가 따라갑니다. 좌익수 길을 넘어 떨어집니다. 재빨
땅볼로 물러났었던 Kim Sang-soo. 템포도 빨라지고 있습니다. 페냐 잘 쳤어요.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. 잘 끊었던 노수광. 아마 남지민이 야구 인생에서 가장 좀 처음 겪어보는 경험 아닐까요? 잡아당긴 타구는 삼 루 쪽 빠져나갑니다. 박경수 원앤투에서 이 타구는 중전 안타입니다. 불리한 볼카운트에서도 안타를
끌어당깁니다. 삼 루간 꿰뚫습니다. 좌익수 앞에 안타. 투아웃 이후에 Kim Sang-soo의 오늘 경기.
네, 아, 그 부분을 지금 조금 세워놨어요.
네. 살짝 띄워봅니다. 타구 약간 짧아요. 중견수가 내려오는데 그 앞에 무거워집니다. 김민혁
형은 매일 나갈 수가 없거든요.
예. Kim Sang-soo도 뭔가 풀리지 않는 모습. 변화구 타격 센터 쪽에 떨어뜨립니다. 깔끔한 안타. 이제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칠 번 타자 Kim Sang-soo. 잘 맞은 타구 삼 루간 뺍니다.
밀어서 우중간에 떨어집니다. 오늘 경기 두 번째 안타.
포수이긴 합니다만 에, 충분히 자신의 능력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잡아당긴 타구 좌측에 안타가 됐습니다. 라인 안쪽 페어볼. 투투 피치. 어구 잡아당겼습니다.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면서 좌측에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. 밀어친 타구는 오른쪽에 안타입니다. 원아웃 이후에 Kim Sang-soo의
꽤 그렇게 맞을 공이 아니거든요.
네네.
그 좀 공격적인 그런 피칭을 보여줘야죠.
잡아당깁니다. 이 타구 왼쪽으로 라인 안쪽입니다. 펜스까지 흘러갑니다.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. 순식간에 득점권 주...
오른쪽으로 보냅니다. 우익수 옆에 페어볼. 이 루까지는 가... 원앤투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.
삼 루에는 강백호, 이 루에는 문상철. Kim Sang-soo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이용천과 Kim Sang-soo. 밀어냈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.
일사 주자 없는 상황. 타격 오른쪽에 안타. 오늘 이출루 경기의 Kim Sang-soo 선수입니다. KT Wiz의 여...
훌륭한 이닝을 진행시키고 있어요.
네. 이 구 타격 Kim Sang-soo와 Kim Sang-soo 왼쪽에 안타.
진과 인터뷰하고 있는데 서튼 감독이 지나가면서 한현희 선수의 볼을 이렇게 <laughs> 꼬집어줬다고. 너무 기특하니까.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초반에 점수를 많이 뺏기고 아주 분위기를 끌려가는 게 많았거든요.
예, 받아 때립니다. 또 한번 센터 쪽 내야를 열어젖힙니다. 테이블 세터진이 맛있는 밥상을
유지를 하고 있는데 올해 실책, 블론 세이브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.
타이밍에 걸렸습니다.
오, 꽤 멀리 갑니다.
좌익수 뒤쪽으로 향합니다. 이 타구 담장 직격.
그래서 네, 피치 터널이라든가 요즘 최근에 이제 과학적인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성실파죠. 음, 예, 오른쪽으로 뽑아냈습니다. 타구 그대로 쭉 뻗어가면서 담장까지. 최근 쾌조의 타격감 Kim Sang-soo가 이 루에 도착합니다. 이 루타.
아.
Kim Sang-soo 오투로 몰려 있습니다. 밀었습니다.
자, 일, 이 간의 안타. 자, 일묘한 코너타자 Kim Sang-soo와의 맞대결입니다. 당긴 타구입니다. 좌익수 앞에 안타. 쾌조의 타격감 Kim Sang-soo. 땅볼인데 삼 루간을 뽑습니다. 다시 역전 케이티.
삼 구째 받아 때립니다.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Kim Sang-soo의 안타.
그래서 이제 높은 공들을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
네.
잘 잡아당겼습니다. 좌중간 넓은 곳에 훌쩍 떨어집니다. Kim Sang-soo의 안타.
스트레이트 풀카운트. 때렸습니다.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. 중견수가 뜁니다. 중견수 잡지 못합니다. 우중간을 가르는 안타. 때렸습니다. 투수 지났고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카운트 들어갑니다. 뭐 물보다 흡수가 빠르니까. <laughs> 밀어친 타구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복판 밀어내면서 적시타. 삼 루 있던 주자를
가서 본인이 팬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게 또 그게 본인의 역할이니까요.
예, 칠 구째는 중전 안타 Kim Sang-soo.
상당히 지금 타격이 돼요.
그렇군요. 이 구 일, 이 간을 뚫었습니다. 삼 루 주자 여유 있습니다. Kim Sang-soo의 일 타점 적시타. 사실 이 스프레이가 예, 글러브 맞고 굴절됐습니다. 이 타구 애매한데요. 러닝 스로로 일 루 먼저 들어가는 Kim Sang-soo.
집중을 해서 본 것 같은데.
그렇죠. Kim Sang-soo 날카로운 타구로 라인 안쪽에 페어볼입니다. 장타 코스로 갑니다. Kim Sang-soo 일 루를 밟고 이제는 이 루까지.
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풀카운트. 투수 옆 빠져나갑니다. 중전 안타 기록하는 Kim Sang-soo입니다.
아, Kim Sang-soo 선수 잘해주네요.
한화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, 또 신인 얼, 젊은 선수답지 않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
예. 그렇습니다. 몸쪽에 반응했고 오른쪽 구석으로 세 명의 야수가 달리고 있습니다. 오, 바운드 캐치.
확실하게 또 했던 또 선수들이 코치를 하고 있잖아요.
예. 받아 때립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정수빈도 잡을 수 없습니다. 다음 주 승부. 받아 때렸습니다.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. 이 타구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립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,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, 타자 주자는 이 루에 Kim Sang-soo의 일 타점 역시.
낮은 공을 건드렸습니다. 센터 쪽 안타입니다. 오늘
삼 구째 끌어당겼습니다. 라인 안쪽에 페어볼. 이 루자 이호연 삼 루 통과 홈으로 일 루주자는 삼 루에서 멈춘 뒤 타자주자는 이 루에.
이 루수 쪽 원바운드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
경기가 또 지금 일 회 남았지만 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또 몰라요.
풀카운트 때립니다. 센터 방면 빠져나가는 안타.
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요.
예, Kim Sang-soo가 오늘 예. 칠 구 타격했습니다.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Kim Sang-soo의 적시타가 나오면서 삼 루 주자 김민혁이 two and one. 살짝 먹힌 타구인데 우중간 우중간 우중간에 떨어집니다. 이 루 주자 배정대를 홈으로 불러들이는 Kim Sang-soo 일 타점 적시타.
득점권 타율이 무려 삼 할 팔 푼 일 리였습니다. 팀 내에서는 가장 클러치 능력이 있었던 Kim Sang-soo. 초구 밀어친 타구 우측에 안타입니다. 황재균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. 아, 그 상황에서 타율은 무려 삼 할 구 푼 오 리입니다. Two and one 잘 쳤어요. 삼 루간에 깊숙하게 떨어지는 적시타입니다.
밀어냈고 일, 이간을 열었습니다.
또 힘이 들어가면서 너무 바운드가 앞에서 떨어졌어요.
예.
음. Kim Sang-soo의 타구가 내야를 빠져나갑니다. 삼 루에 있던 황재균이 홈으로. 밀었고 오른쪽에 안타. 일 사 이후에 주자는 이수 코치. 대략 사 년간 롯데 상대로 십사 연승을 거뒀습니다. 오른쪽에 안타. Kim Sang-soo가 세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또 한
네, 벤치에서도
원볼 원 스트라이크. 강공 전환, 볼은 떴습니다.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주자는 만루.
네, 황동하 선수는 이 선발 로테이션을 이 꾸준하게 도운 선수만큼 노련하게 던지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 걷어 올린 타구는 좌측에 안타입니다. 빠른 볼 세 개.
바탕으로 이 피칭이 이뤄질 필요가 있고요.
자, 타석의 Kim Sang-soo 이구를 공략해서 좌측에 안타를 만듭니다.
야, 이거는 여전히 가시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Kim Sang-soo가 쳐냈어요. 좌중간 안타입니다. 선두타자 Kim Sang-soo 안타. 그러니까 이거 김도영 선수의 어떤 그 적재적소의 적시타가 아주 결정적이었어요. Kim Sang-soo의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갑니다. 오늘은 삼 안타 경기.
두 타자 연속 풀카운트 피치. 타격 센터 쪽 안타. 원앤투. 바깥쪽 공 타격 센터 쪽 빠져나가 버립니다. 첫 타석 첫 안타로 출루.
선수도 삼 점이라는 점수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템포가 정말 계속해서 빨라지고 있어요.
예, 끌어당겼습니다. 왼쪽 좌익수 옆에 떨어집니다. 계속되는 투앤투입니다. 투수 맞고 굴절이 됐습니다. 투수 직접 집어들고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상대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집어넣었습니다. Kim Sang-soo는 이 할 구 푼 팔 리의 시즌 타율 스물다섯 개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째를 끌어당겼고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를 만들어냅니다. Kim Sang-soo는 득점권에서 삼 할 구 푼 일 리 굉장히 강합니다. 끌어당긴 타구 삼 루간을 꿰뚫습니다. 배정대 삼 루 통과 홈으로, 배정대가 홈으로 들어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왼쪽으로 날아갑니다. 담장 쪽으로, 담장 쪽으로.
천구백구십 년에 태어난 네 명의 선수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. 음. 에, 이 구째 잡아당겼습니다. 좌전 안타 기록을 합니다. 사 대 천 맞아요. 바깥쪽 밀었습니다. 일, 이간 빠져나갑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이 루 투수키 넘겼습니다. 중전 안타. 오늘 삼 안타 경기를 가져가는 Kim Sang-soo입니다.
레그 킥을 하면서 로테이션으로 중심을 이동하면서 지금 타이밍을 잡죠.
밀어내면서 네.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안타네요.
사실 Kim Sang-soo 선수가
예. 이제 있어요. 네.
오. 강한 타구 똑같이 글러브를 맞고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자, 삼 루까지 갑니다.
다시 바깥쪽으로 가는데요. 원앤투 변화구를 밀어냈고 일 루 옆 빠져나가는 페어볼. 장타가 됐습니다. 일 루에 있던 주자 삼 루까지, Kim Sang-soo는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
김 여섯 경기에서 사 할이 넘는 타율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타격감 굉장히 좋습니다. 땅볼 타고 백핸드로 잡고 살짝 주춤했습니다만 일 루! 일 루에서 세이브.
땅볼 타구. 자, 이 루 주자 뛰었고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세이프.
선수입니다. 실책으로 나간 주자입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받아 때립니다. 오른쪽으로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. 일 루 주더라고요. 이제 그러면서 Kim Sang-soo 선수와도 아주 반갑게 인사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. 삼 루 쪽 옆을 뚫어냅니다. 좌익수 앞에 안타. 오늘 경기 팀의
지금 계속 무너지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하위권에 머물 수밖에 없는 겁니다.
강한 타구 페어볼입니다. 페어볼. 이 루 주자 김민혁 삼 루 통과 홈으로 여유 있게 들어옵니다. Kim Sang-soo의 일 타점 적시타. 한 점 더 도망갑니다. 스코어는 팔 대 사.
시즌 KT Wiz 유니폼을 입고 보여주고 있습니다.
확실히 Kim Sang-soo 선수는 보면 삼성 시절에도 보니까 아, 이 루수 출전할 때보다
예. 잡아놓고 이번엔 길게 원바운드 송구 세.
오 구 먹힌 타구 내야를 건넜습니다. 삼 루 주자 득점.
최근의 분위기로 봐서 KT Wiz가 조금 더 유리, 많이 유리해져 있어요. 좌중간으로 타구를 보냈고 중견 어,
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초반에는 변화구로 좀 강약 조절하고 거꾸로 지금 칠에 와서는 아예 힘으로 밀어붙였어요.
예. 살짝 먹힌 타구인데요. 유격수 키를 남기면서 좌측에 안타. 선두타자 Kim Sang-soo가 안타로.
근데 오늘 경기에서도 정타를 많이 허용하지.
예. 찍어 때렸고요. 어려운 바운드 처리 빙글 돌아서 일 루, 일 루에서 결과는 세이프. 타자 주자 세이프. 걷어냅니다. 일, 이간을 열었습니다. 오른쪽 안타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 모두 홈으로 슬라이딩 볼로 칩니다. 볼을 떨어 몸쪽 밀어냈습니다. 이 루수 옆을 뺍니다. Kim Sang-soo 오늘 삼 출루 경기.
어떤 볼 배합을 분명히 공부를 하고 나왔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
원앤원. 땅볼 유도 코스가 좋아요. 내야를 빠져나갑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 홈으로 불러들이.
한화이글스 내야진들은 전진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. 받아 때립니다. 자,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. 이 타구가 키를 넘겼어요. 삼 루 주자 득점. 그리고
얘기했는데 지난 시즌에 피홈런이 사실은 경기 초반에 많이 나왔는데 올해는 확실히 홈런 개수, 피홈런 개수가 줄어들었습니다. 이 루키를 넘겼습니다. 중전 안타 기록하는 김 삼 구째를 맞는 Kim Sang-soo.
바깥쪽 밀어냅니다. 우익수 따라붙습니다. 우익수, 우익수, 우익수 키를 완전히 넘겼습니다.
좀 음, 포심의 비율을 좀 높이고 있는 판원희 선수.
그렇죠. 원래는 평소에는 이 커터의 비율을 굉장히 높여주는 어, 그런.
내야를 뚫고 나가는 Kim Sang-soo의 안타입니다. 자, 삼 회에 이어서
가장 확실한 카드로 막아놓고 나중에 또 역전을 바라볼 수 있는 거죠.
현 상황에서는 예.
그렇죠. 현 상황에서는.
좌중간 높은 타구입니다. 좌익수 뛰입니다. 글러브 맞고 뒤쪽으로 이 루까지 이 루.
허경 선수도 지금 팀의 주축이 되면서 아시안게임도 준비하고 있고요. 밀어친 타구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. 김상
또 어디 가면은 최고참급 아니겠습니까?
그런데 지금 <laughs> 케이티 내야수한테는 막내이기 때문에.
강한 타구 센터 쪽 적시타! 삼 이닝마다 실점은 한 점씩 하고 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이번에 왼쪽에 안타요.
잡아당깁니다. 좌익수 뒤쪽으로, 좌익수 뒤로. 자, 뒤로 넘어갔습니다. 결국은 해결하는 Kim Sang-soo. 이 루에서 이 루에서는 아웃이 됐습니다. 타자전 이 루에서 아웃. 그러나 기다렸던
삼 할 이 푼 사 리. 삼 구 삼 유간 빼냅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득점. 김
끌어당겼습니다. 삼 유간 빠져나가는 안타.
자, 이 쓰리 앤 투 풀카운트의 승부가 어떨지. 밀어냈고 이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갑니다. 그리고 강현우 어느새.
그렇죠.
네. 예.
뭐 여전히 삼성 하면 Kim Sang-soo 떠오르는 팬분들 많으세요.
Kim Sang-soo 맞아요. 예.
네.
밀어친 타구 우측 안타. 일 루했던 강현우.
선발 승 요건을 갖출 수 있는 이태양 선발 투수. Kim Sang-soo 날카롭게 라인 안쪽 페어볼. 자, 배정대는 홈까지 여유롭게, 그리고 신본기는 급하게 삼 루 쪽에서
배정대를 향해 던진 공이 더 많은 김태훈이에요. 밀었습니다. Kim Sang-soo 타구는 안타요. 자, 이 루에 만족하지 않습니다. 선행자 배정대 삼.
에만 무려 한 이닝 동안에 서른두 개의 공을 뿌렸습니다.
일루 공 뒤로 Kim Sang-soo는 이렇게 한 베이스를 더.
아무튼 하나. 사구 마운드를 스쳐 지나갔고 내야마저 뚫어냅니다. 센터.
삼 루간 삼루수 김도영 이번엔 막아 세웠습니다만 타자.
낮게 깔렸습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
앞선 타석부터 계속해서 우측에 파울볼을 만들어내면서 큰
타율 기록하고 있는 Kim Sang-soo입니다. 낮은 공 따라갔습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. 이루자 박병호가 삼 루. 예.
그러니까 타자는 이렇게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
음. 때렸습니다. 라인 안쪽에 페어볼입니다. 힘을 빼고 던져라 라고 얘기를 했었던 허도환 선수였고요. 때렸습니다. 왼쪽 깊숙한 곳으로 갑니다. 좌익수 옆에 떨어집니다. 이루자
공은 또 흐트러집니다.
이 구째 때렸고 이루수의 키를 넘기는 안타. 이루 주자 삼 루 통과 홈으로 뜁니다. 그러다가 멈췄습니다. 밀어친 타구입니다. 우익수 앞에 일찌감치 떨어졌습니다.
이 할 칠 푼 일 리의 타율 기록하고 있는 Kim Sang-soo 일 번 타자입니다. 밀어보냈습니다. 오른쪽 우중간에 떨어집니다. 선두 타자 안타.
김태군 선수의 마스크 쪽을 많이 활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
네. 때렸습니다. 유격수의 키를 넘겼습니다. 좌중간에 안타. 오늘 두 타석만에 멀티히트 기록하는 Kim Sang-soo.
그리고 오버페이가 아니냐라는 또 기자들의 의견도 있었습니다만 보란 듯이 걸렸습니다.
오!
좌측 뒤로.
오!
네, 시즌 최종전이 있었었죠. 예, 삼성 팬이 아직도 경기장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. 원 앤 투. 자, 투 카타 되면서 유격수 키를 살짝 넘어갑니다. 리드오프 김. 자, 페냐의 책임 주자가 두 명으로 불어났고요. 잡아당겼습니다. 잘 맞은 타구 윌리엄스의 전진 수비, 그리고 이 키를 키를 넘겨는 펜스까지 가. 육 회 말 케이티의 공격. 무사 주자 일루 잡아당겼습니다. 잘 맞은 타구 윌리엄스 뒤쪽으로 펜스.